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발휘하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돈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아멘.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냥 되는 대로 하는 믿음 생활이 아니라 기본이 잘 돼 있는 그런 믿음 생활이 돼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저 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 자기 생각에 그래서 어, 남이 장에 가니까 나도 간다라는 그런 식으로 그저 묻혀다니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그 만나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신앙 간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만남에 대해서 여러 모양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만남을, 하나님이 만나주셨음을 간증하는데, 과연 하나님의 그 만남이 무엇인가? 때로는 자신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셨음을 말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만났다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사람을 따라서 하나님의 만남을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그 하나님의 그 방법이고, 또 우리가 참으로 그 하나님을 만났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기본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특별히 그 사도 바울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라고 그렇게 시작하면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기초가 된 터를 닦은 그 기초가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 다르게 되어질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도 물론 처음에는 아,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든가 또는 예수 믿으면 좋습니다. 뭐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게 말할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가 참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 스스로 우리가 전도가 되리라 저는 믿어요. 그래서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를 만났을 때 물동이를 내버려두고 동네에 내려가서 내가 만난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말이 없다라고 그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로 보면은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을 생각하기도 하고 또는 평생을 하나님과 함께한 다윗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동시에 우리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그 하나님의 은혜만, 은혜 안에서 거하면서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자 하는 그러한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고 그렇게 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어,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는데 에, 그것을 먼저 미리 그 분쟁에 대해서 말하기 위해서 미리 시작하는 이런 말씀. 그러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보면서 참으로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기본이, 이 믿음의 기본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분쟁이 있을 수 있고 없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교회에서 분쟁이 일어나서 갈라지게 되면은 그 다음에 또 그 교회가 나가서 또 크게 되고 하니까 오히려 그것을 이제 좋게 볼, 보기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으니까 또 하나님께서 저렇게 하셨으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 생각으로 어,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도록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 그저 숫자만 많아지는 것, 이렇게 교회가 갈라졌는데 또 가서 거기서 숫자가 또 커지고 또 갈라져서 숫자가 또 커지고 하니까 아, 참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싸워서 나가, 나가, 나가 가지고는 그런 얘기도 할 때가 있어요. 이것은 자기 생각이죠. 하나님은 지금 그 여러 사람들, 어, 수백 명, 수천 명 그렇게 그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이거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 절대 아닙니다. 복음이 작게 시작했지만은 크게 널리 퍼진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각자 심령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희가 나와 함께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 생각이 다른 데가 있으면서 입으로는 하나님이라고 하고 그것은 얼마나 가증한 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는 어느 때 더욱 어느 때 더욱 어, 은혜가 넘쳐나는가 하면은 내가 참 연약하다고 생각했을 때, 내 의로운 행위를 나타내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나를 아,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살게 하시는데 지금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제 죽으면 천국 간다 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은 과연 그것이 우리말로 개런티가 되는지 몰라요. 실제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지를 아는 것이지, 그러지 않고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이론적으로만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참으로 사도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날마다 생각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 내가 이것도 했고요 저것도 했고요, 그런데 하나님 나는 지금 이게 뭡니까? 라고 하고 불평밖에 안 나와요. 그것은 자기가 만들어 놓은 신에게 할 수는 있어요.
자기가 만든 우상을 섬기는 이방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은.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애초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래서 고달픈 삶의 연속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본이 잘 돼 있는 그런 믿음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가이사라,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렇게 하, 예, 예수님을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심령에게 들려져야 되고 우리가 그 물음을 받은 자라 그렇게 여겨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그래서 어, 베드로 보고 반석이다 그러고 그 교회에다 세우리라 했기 때문에 천주교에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어, 모든, 그리고 베드로를 통해서 교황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믿음 위에 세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의미가 뭡니까? 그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것에 그 내포되어 있는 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책에서 배워서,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믿어졌다라는 것이지, 배워서 알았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말씀해요.
아멘.
배워서 알고 학문으로 배우고 지식으로 배워가지고 그래서 학문이 전해지고 지식이 전해져 내려서 그냥 그렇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믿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왜? 왜 믿어집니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아멘.
우리가 죄인이 아니면은 죄인인 것이 깨달아질 때 믿어지, 믿어지는 것이고 유대인들처럼 자신들이 죄인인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지 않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러한 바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서로 간에 또 베풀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런데 그것은 이, 이 세상에서 예, 일어나는 일, 그래서 또 감동도 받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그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할 때에 우리가 때로는 그저, 어, 감정으로 할 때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나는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내가 이렇게 꼭 믿어야지 해서 믿어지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아멘.
내가 내 생각으로 분석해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고 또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내 삶을 도와주셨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하고 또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말하죠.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
아멘.
하나님의 은혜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 외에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해서 모든 것을 다 받으면은 좋겠죠. 그런데 그것은 이 땅에 있을 때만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하나님이 미리부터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진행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그렇게 그 안에 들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십이 절부터 말씀을 보면은, 에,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느냐, 더 열심히 했고 더 많이 바치고 더 많이 봉사했느냐라는 것으로 둔갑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십이 절의 말씀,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터 위에 세우면 금하고 금이나 은하고 금, 은, 보석, 나무나 풀, 짚 이렇게 하니까 이 금이나 금, 은, 보석은 무슨 물질, 그 나무나 풀이나 짚은 아무것도 아닌 것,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과연 우리의 믿음이 금과 같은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아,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라는 것이지, 우리가 봉사를 하고 또 더 많이 바치고 어, 또 선교하고 그런 데다가 생각을 두기 때문에 바삐 어떤 이들은 아, 선교를 하고 어떤 이들은 선교를 평생을 선교를 하고 그 선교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나 이 하나님을 모르는 데 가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아, 아멘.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하나님이 전해져야 됩니다.
아멘.
어떤 이는 어, 이단을 연구하면서 평생을 이단을 연구하는 사람, 하다 간 사람도 있는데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생을 살아도 모자랄 판인데 다른 짓을 하다가 가냐 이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모르면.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니까 그런 형편에 놓여 있는 것밖에 안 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실 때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그 뒤에 바로 베드로는 뭐라 그랬습니까?
아멘.
예수님에게 내가 아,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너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랬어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어, 이를 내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이와 같이 이렇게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사도 바울이 말할 때에 우리는 그 말씀을 더욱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우리는 그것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의 그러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얼마나 참 자기가 자랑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베드로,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가 정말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또 베냐민 지파고, 그리고 가말리엘 문하생이고, 그런 모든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어, 사도 어, 바울이 그렇게 한 말을 보면서 내 세상의 것, 내 세상의 것 이렇게 좋은 것 많이 있어도 라고 그렇게 말하지만은 사도 바울이 말할 땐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 철저한 율법주의자인데 이것이 아무 의미 없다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내가 세상에 좋은 걸 다 버리고 왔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이 아니라 교만이라.
아멘. 아멘.
세상에 있는 것을 다 버리고 왔다. 내가 좋은 것 다 버리고 하나님만 에, 내가 하나님만 알기 원해 왔다. 하나님만 내가 믿습니다. 다른 것은 다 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밭에 보, 어, 감춘 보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십삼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그 모든 그 자기 모든 것을 다 팔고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하는 그 말씀을 보면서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을 다 버리고 천국을 내가 샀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잘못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를 사셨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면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요.
아멘.
그 보좌를 버리시고 종의 모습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아버지. 아멘.
그것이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찌 천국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행여 나는 세상에 내가 잘 나가던 사업도 좋고 내가 하나님을 은혜 받았기 때문에 좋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역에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나름대로 각자 자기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렇게 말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찌 보면은 그것이 교만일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 앞에서는 무조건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아버지. 아멘.
나와 어, 이야기하자 라고 한다면은 그 이상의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는 굉장히 잘 나가던 사람이야.
아멘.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지금 하는 거야. 그것은 교만이라고요.
아버지.
아무리 이 세상에 아무리 부자랬건 아무리 잘 나가던 사람이 됐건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일 뿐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불쌍히 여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부터 말씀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난 의라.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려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사도 바울이 한 말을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참으로 그, 그 마음 안에 들어가기 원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그래서 사도 바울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닮아가라 라고 할 때 그가 교만이 아니라고요.
아멘. 아멘.
그만큼 은혜를 받으라는 얘기예요.
아멘.
내가 받았는데 너희는 왜 못 받겠느냐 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이 너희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주셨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라. 그 안에 거하라.
아,
너무 그리고 그렇게 기뻐하며 살아라. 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 이 특별히 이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서 내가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을 다, 예, 만날 때마다 너무 너무 좋아요.
아멘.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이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참 이 로마서 말씀 다 다시 이, 또 어, 읽어봅시다.
아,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율법 아래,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것이고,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하려 함이라. 율법 아래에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은 그냥 심판에 있는 거예요. 그 율법 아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의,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 의롭다 여길 육체가 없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런데 나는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어요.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에게 찾아내면서 보소서 주인의 것을 받았나이다. 나는 안 건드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땅에 묻어뒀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땅에 묻어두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별로 흥미가 없다는 얘기죠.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에게 증거를 받은, 율법과 선지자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을 알게 되면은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율법이 없으면은 복음이 없어요. 율법이 있기 때문에 복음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율법을 보면은 예수님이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복음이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그랬잖아요.
아멘.
율법과 선지자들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율법과 선지자들의 증거나 증거를 받은 것이라 그랬어요. 선지자들이 왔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보여줘야 돼요. 선지자, 예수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주셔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보여줘야 되는 것이고, 율법을 말씀하실 때 예수님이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예요. 구원을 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다고 해서 내가 주의 이름을 불렀으니까 나는 구원을 받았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차별이 없다는 얘기예요. 차별이. 누구든지. 그래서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을 얻나니 라고 그렇게 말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할 때 그 의미를 좀 알아들어야죠.
아멘.
자기 생각대로 편한 대로 들으려면 한이 없어요. 각자마다 다르게 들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각자 자기 생각대로 듣게 되면은 다른 얘기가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선지자라, 엘리사다, 엘리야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각자 다 다르게 다르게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그게 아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보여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보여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평생을 말해도 모자랄 하나님의 은혜.
아버지, 아멘.
우리가 우리 뭐 신앙생활에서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참 분주하게 많이 합니다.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멘.
그 하나님의 은혜에서 기뻐하면서 할 때에는 내가 뛰어다니면서 선, 어, 전도 선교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질 때 하나님이 전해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이 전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전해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